연인 파트 투 방영까지 불과 며칠 안 남았네요. 인물들의 분위기를 고스란히 담아낸 특색 있는 캐릭터 포스터가 공개됐는데 보고 있으면 필연적으로 나오게 될 어떤 상황들이 머릿속을 스칩니다. 각각의 인물들은 어떤 극적인 장면들을 보여주게 될까요? 여주인공 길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눈에 띄는 건 이마에 난 상처입니다. 상처는 지워질 수 없는 그녀의 아픔이고 역사죠. 티저 예고에서 목이 졸리고 뺨 맞고 팔이 잘릴 뻔하는 등 청에 끌려가 온갖 고초를 겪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시련의 크기만큼 안타까움도 크겠지만 때문에 결국 이뤄질 장현과의 사랑이 더더욱 큰 감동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버린 게 아니에요. 차마 가질 수 없었던 거예요. 부녀자와 혼인한 사내를 남편이 죽이는 건 죄가 아니기에 장현과 함께 달아났으면 눈 돌아간 구원무한테 무슨 일을 당했을지 모릅니다. 아버지도 눈에 밟혔었죠. 여인의 정절을 지킴으로써 많은 걸 부지할 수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파트투에서는 더 큰 시련들을 맞이하겠네요. 이마의 상처는 그녀가 고쳐온 시간과 시련의 흔적이기에 결국 모든 걸 극복하고 그 이마에 입맞춤을 해주는 장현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런 해피엔딩까지는 대단히 험난할 것으로 보이네요. 무시무시한 여자 각화의 출현 때문이죠. 안에서만 무서우면 다행인데 밖에서도 무서운 여자입니다. 처음 모습을 드러냈던 장소와 상황이 그녀의 특성을 고스란히 나타냅니다. 포로 사냥꾼으로 파란 복면 쓰고 넓은 들판에서 장현과 만나 심상치 않은 강렬한 눈빛을 보여줬죠. 교방에서만 머무는 조신한 공주가 아니라 어디서든 거칠 것 없이 호령하는 예쁜 야생마 같은 공주. 장현을 향한 눈빛은 진심이지만 복면에 가려진 진짜 표정은 보이지 않는 속을 알 수 없는 이중적인 여자. 로미오와 줄리엣이 양가의 반대와 장애물 없이 쉽게 이뤄졌다면 그토록 사랑할 수 있었을까? 장현과 길채의 로미오 줄리엣 효과를 더더욱 크게 불러일으킬 뛰어넘어야 될 제일 무서운 장애물이 각화입니다. 이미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불꽃 튀는 삼각관계가 예상되는데 문제는 연인의 캐릭터들이 너무 입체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그냥 다른 여자의 등장도 아니고 다 가진 각화의 등장입니다. 난 말이지 내가 갖고 싶은 사내를 다른 여인에게 뺏길 순 없어. 캐릭터 카피만으로도 섬뜩한데 티저 영상에 나온 대사는 더더욱 소름 돋습니다. 차라리 사지가 찢겨 죽는 걸 볼지언정 내가 갖고 싶은 사내를 다른 여인에게 빼앗기지 않아. 장현을 빼앗길 바에는 죽이겠다는 거죠. 내가 갖지 못했으니 죽여서라도 다른 여인도 똑같이 못 가지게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으로 치면 사이코패스 무기징역감 여자. 따라서 파트투 초반에는 있을 수 있는 삼각관계 정도로 흘러가다가 그녀의 흑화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긴장감과 그녀를 향한 욕들이 넘쳐나겠네요. 장현을 못살게 굴고 결국 죽이려고까지 하는 제대로 조선의 사이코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량음. 각화만큼 확실한 악역은 아니지만 애매한 캐릭터입니다. 장현과 길채가 이뤄지는 걸 막기 위해서 장현이 죽었다는 거짓 사실에 얼떨결에 동조해버렸죠. 그렇다고 자기가 적극적으로 머리 짜내서 갈라놓기 위한 모략까지는 꾸미지 않았기에 파트 원에서는 쟤 뭐야 갑자기 재수없어 정도로 끝났지만 아쉽게도 파트투에서는 흑화가 본격화되며 더더욱 욕을 먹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냥 그 여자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면 안 될까? 대놓고 흑화를 암시하는 말이죠. 어린 시절의 량음을 장현이 구해줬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준 장현에게 느끼는 애정과 집착도 일견 이해는 되지만 갈수록 도를 넘는 이상한 감성 코드를 들이대니 그것이 문제입니다. 하지만 제정신이라면 언젠가는 깨닫겠죠. 자기의 은인인 장현의 행복을 빌어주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뒤늦게 깨닫고 다시 이미지 좋았던 시절 착한 캐릭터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대단히 위기의 순간 장현과 길채를 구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장현에게 받은 걸 뒤늦게 보답이라도 하듯이 결국 반전에 반전 거듭해 좋은 캐릭터로 끝낼 것 같네요. 드디어 주인공 장현, 눈빛을 자유자재로 갈아 끼우는 장현, MBC 연기대상 강력 후보 장현. 청에 끌려온 길채와의 더더욱 애절한 이야기들이 펼쳐지겠죠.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만질 수도 안을 수도 없는 그대. 온갖 고초를 겪는 길채를 보고만 있는 것도 마음 아픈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조선의 사이코 욕심쟁이 공주 각하까지 끼어드니 장현의 슬픈 눈빛 거둘 새가 없습니다. 각하의 량음까지 전부 다 장현바라기. 자기는 그저 마음이 시키는 대로 선과 도를 행했을 뿐인데 그로 인한 인기와 집착 때문에 힘든 인물입니다. 보고 싶었어 그대가 웃는 얼굴. 온전히 길채의 행복만을 바라는 진실된 사랑이죠. 아직은 고난과 시련이 너무 많지만 결국 장현의 바람대로 길채의 웃는 얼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해피엔딩의 결정판. 길채의 이마에 입맞춤하고 입술끼리는 더욱 진한 키스를 하는 완전 아름다운 결말이 나올 것만 같네요. 안 나오면 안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작가님. 연준, 애매하게 찌질한 연준. 찌질하지만 아주 대놓고 비겁하지도 않아서 왠지 우리 주변에도 있을 것 같은 현실적인 캐릭터입니다. 조선 땅에서 오랑캐의 흔적을 지울 수 있다면 내 혼이라도 바치고 싶어. 비록 통찰과 지략과 혜안은 없지만 열정만은 누구보다 넘치는 사내죠. 지금은 다소 미성숙하지만 이 모든 시간을 거치면서 점점 변화하는 연준의 성장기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적당히 속물이고 이중적 사내였던 연준이 결정적인 순간에 갑자기 어른된 것처럼 눈빛과 표정 갈아 끼우고 조국이나 장현길채를 위해서 희생하는 기특한 성장 결말이 나올 것 같네요. 은애, 연준의 여인 은애. 지고지순 현모양처의 결정체를 보여주고 있는 은애죠. 이런 완벽한 여인이 연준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자 때문에 변하는 게 남자. 서방님은 서방님의 길을 가셔요. 올곧은 내조와 외조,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귀감이 될 진정한 현모양처 정신으로 연준을 성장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조선의 참된 부인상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마치 아들 키우듯이 지혜로운 은혜로 인해 조금씩 발전하고 성장해 나가는 연준을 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캐릭터 포스터를 기반으로 예상되는 각각의 인물별 장면들을 살펴봤습니다. 백 퍼센트 무조건 나올 거라 확신하는 장면은 결국 이뤄진 장현과 길채의 아름다운 키스씬입니다. 파트투는 방해하는 장애물들이 많아 더 애절한 이야기들이 예상되는 만큼 끝내 맞이하게 될 해피엔딩은 더더욱 큰 감동과 울림으로 다가오겠네요. 설레이는 마음으로 함께 기다려봅니다. 감사합니다.